매물 설명. 안녕하세요. 친절과 정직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성실히 중개해드리는 신한부동산입니다. N본 매물은 아직 거래되지 않은 매물입니다. 저희 신한부동산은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 재개발 등 모든 부동산 거래에 전문 지식으로 친절히 상담하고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주시면 투자와 실거주까지 고객분께 가장 알맞은 매물은 선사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친절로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는 신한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한부동산 오시는 방법, 네비게이션 주소 부천시 옥길동 777-4번지 서영아너시티 107호 대표전화 032-342-7400 N 핸드폰 010-6215-0717.